자, 이번에는 일반적인 어떤 도형이 역변환이 존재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그것이 궁금하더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두 개의, 즉 원하고 포물선하고 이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원을 원으로 옮긴다라고 이렇게 해서 결론부터 적고 있는데요. 자, 일단 어떠한 변환이 있냐면 1차 변환이 마이너스 1, 2하고 2하고 1 이렇게 해서 1차 변환을 줬습니다. 자, 그 1차 변환을 준 상태에서 이 1차 변환을 준 상태에서 어떤 원이 있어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이라는 원이 있어요. 그것을 갖다가 이 변환에 의해서 보냈을 때 원을 보냈을 때 무엇이 될까? 이게 궁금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정리를 해서 풀어본다면 이렇게 해서 역변환이 존재하는 상황이죠. 그래서 xy에 대해서 대입을 해서 xy에 대해서 대입해서 어떻게 변하는지 그것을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xy는 역변환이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이렇게 될 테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해서 역변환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5분의 1에 마이너스를 넣습니다. 자, 이렇게 넣었어요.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이제 보시면 x라는 것은 5분의 1에 마이너스 x prime 2y prime 되겠고요. y는 5분의 1에 2x prime y prime 이렇게 되겠어요. 자, 이 두 개식을 갖다가 대입합니다. 여기다가 어디다가 여기다가 원 그랬을 때, 자, 대입을 하니까 5분의 1에 전체의 제곱이 될 테고, 그 다음에 역시 5분의 1에 제곱이 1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양변에 얘를 갖다가 25분의 1이니까 25를 곱하고 정리를 하시면 x prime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 x prime y prime 되겠고, 그 다음 4y prime 제곱, 그 다음에 4x prime 제곱, 4x prime y prime 플러스 y prime 제곱이 25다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이해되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이제 얘는 이제 없어지겠고 이것은 없어지죠. 없어져요. 그래서 정리를 했더니 뭐가 나와요? 5x prime 제곱 플러스 5y prime 제곱은 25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정리 조금 더 하면 자, 5 요렇게까지 찾은 겁니다. 자, 결국 봤더니 뭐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뭐가? 원이 나오고 있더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를 한다면 행렬 A가, 즉 변환 A가 0이 아니고 역변환이 존재합니다. 역변환이 존재해요. 그랬더니 지금 내용이 뭐다? 원이라는 것을 어디로? 원으로 옮겨지더라. 아, 물론 크기는 어떻습니까? 크기는 달라졌죠. 그죠? 크기는 달라졌어요. 단지 원을 원으로 옮긴다. 그대로 옮긴다 하는 거예요. 도형을 그대로 옮긴다. 자, 충분히 이해가 됐을 겁니다. 자, 그것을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는 포물선이라는 것이 하나 있는데, 자, 이렇게 포물선을 살펴보면, 자, 포물선을 살펴본다면 이래요. 포물선. 자, 변환을 어떤 것을 주느냐 하면, 변환을 이렇게 줬습니다. 변환을 이렇게 주고, 이 변환에 의해서 y는 1-x제곱이라는 포물선입니다. 포물선을 변환 F에 의해서 옮겼을 때 어떻게 될 것이냐. 자, 무슨 도형이 나올 것이냐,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다. 자, 역시 변환이니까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할 수가 있겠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역변환을 구하시면, 자, 역변환을 구하면 뭐 AD 빼기 BC분의 1이니까 1이겠네요. 그리고 1, 1, 0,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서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역변환이 나왔어요. 역변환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가지고 정리를 해보니까, x prime이고요. Y는 마이너스 2x prime 더하기 y prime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것을 갖다가 역시 어디다? 여기다 포물선이죠. 거기다 대입을 했어요. 자, 그러니까 y는 1-x 제곱에다 대입을 하면 어떤 상황이 나올까요?
자, 이렇게 1 마이너스 x prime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식을 정리를 해보면은요, 이러겠네. Y prime은 1 플러스 2x prime 마이너스 x prime 제곱. 자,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내가 찾은 결론이 여기가 바로 y prime은 마이너스 x prime 제곱 플러스 2x prime 더하기 1, 이게 나왔다는 얘기예요. 자, x에 대한 2차, x에 대한 2차 함수죠. 그래서 포물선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역시 x에 대한 2차 함수니까. 자, 역시 a가 변환이 영행렬은 아닌 거죠. 그리고 역변환이 존재해요. 그랬더니 뭐다? 포물선이 어디로? 포물선으로 옮겨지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살펴봤을 때 어떤 내용을 알 수가 있느냐. 자, A가 0이 아니고 역변환이 존재를 합니다. 그랬더니 어떠한 도형이 존재해요. 어떤 도형이 존재해. 그 도형을 F에 의해서 어떠한 도형으로 옮기는데 그 형태, 틀 말이야, 틀. 즉 원이면 원, 포물선이면 포물선, 직선이면 직선, 이런 것들을 전부 어디로? 똑같은 틀로 옮기더라는 거야. 원은 원으로, 포물선은 포물선으로, 직선은 뭘로? 직선으로 옮기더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런 것을 예를 들어서 살펴봤을 때 타원이면 타원, 쌍곡선이면 쌍곡선, 이러한 도형으로 가겠죠. 그죠? 그래서 2차 곡선, 2차 곡선은 2차 곡선으로 그대로 옮길 것이다. 하지만 크기, 그것은 크기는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역행렬이 존재할 때, 즉 역변환이 존재할 때, 영행렬이 아닌 역변환이 존재할 때 좌표평면은 좌표평면으로 옮겨진다라는 그런 말과 직선은 직선으로 옮겨진다라는 그 말은, 그 명제는 바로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런 뜻. 자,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